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왜 나와 계세요?
우리 아기가 약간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함께 가실래요?
아, 네, 네, 네.
아, 코코! 코코! 코코!
코코 빨리 와.
코코 이리 와. 코코, 코코! 어? 코코! 아, 저희 애기는 코코고요. 암컷이고, 저희 집에 온 지는 5년 됐어요. 그리고 저희에게는 저희 가족 중에 막내라고 부르거든요. 저희에게는 너무 소중한 아기예요. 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.
아, 코코. 코코, 코코. 코코.
진정이 좀 되는 편인가요? 컨트롤이 되세요?
간식으로는 컨트롤 돼요.
코코야, 밥 먹자.
그럼 어떨 때 코코랑 생활하시면서 가장 불편하세요?
외부인이 왔을 때 너무 짖거나 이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그게 그냥 사랑인 줄 알았는데.